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기쌤입니다. 드디어 파일 판매가 시작됐습니다. 자, 파일 판매 시작됨과 동시에 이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수능 필수어휘 이천 단어 정리 이 파일 단어장 공지에 대한 건데요. 그 여러분 있잖아요. 앞전에 파일을 그 판매 그 파일 단어장을 어떻게 구매할 것인가 그에 대해서는 한번 그 오티에서 자세하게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죠. 그래서 그건 한번 보시고요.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이렇게 반복하는 건데, 내신하고 수능 일 등급을 위한 여러 가지 요건이 있는데 여기 네 가지가 되어 있죠. 첫 번째 어휘 실력, 두 번째 문법, 그 다음에 이 문법 실력이 바탕이 돼서 독해 실력, 그 다음에 그 유형별로 해가지고 문제 푸는 스킬이 반영돼야 되겠죠. 근데 이 네 가지가 다 중요한, 중요하긴 한데 가장 기초가 되는 게 바로 이 어휘 실력인 단어와 숙어 실력이겠죠. 이 한마디로 말해서 이 단어빨이 좀 이쪽에, 예, 여기 자, 단어빨이 좀 서 있다. 그러면 이 세 개가 좀 부족하더라도 내신 수능 일 등급에 가까이 갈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영단어 마스터를 위한, 자, 여기 그 선생님과의 약속 그래가지고 그걸 한번 했었는데, 여기 이거 그 본 친구들은 기억나죠? 뭐예요? 이게 에빙하우스의 망각 이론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단어를 외우면 바로 그 다음날 여기 보면 자세히 보면 그 다음날 하루만 지나도 어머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망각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잊어버리는 걸 까먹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바로 뭐야? 반복이지, 그지? 반복 학습이 중요하죠. 그래서 하루에 이렇게 쭉 해서 오십 개씩 외워가지고 일단은 사십 일 완성인데, 저희가 그 파일이 텍스트하고 테스트지, 한글하고 영어 이렇게 세 개로 이렇게 묶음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테스트지는 한글을 시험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영어 테스트지는 쭉 가면서 이백 개나 삼백 개 끝났을 때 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러죠? 그리고 한 오백 개 정도 됐을 때는 반복학습이 중요하니까 처음부터 다시 쭉 뭐 한글 뜻만 하든지 아니면 영어만 하든지 쭉 다시 한번 보시면서 하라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어쩐다고? 단어 학습에 있어서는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반복. Repetition makes perfect. 반복이 완전함을 만든다. 그게 중요하죠. 그래서 자, 이런 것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선생님이 눈이 강조했던 게 어떤 거야? 단어를 외울 때는 반드시 뭐 관련된 문장과 함께 예문과 함께 외우라 했죠. 그래서 이 단어와 관련된 서브노트를 작성해라고 했는데 네, 선생님 또 친절하게도 어때? 선생님 또 정리 잘 하잖아. 그지? 카페하고 블로그에 관련된 여기 단어와 관련된 예문을 칼같이 정리 잘 해놨죠? 그래서 이렇게 서브 노트 한번 작성하는 거 이렇게 한번 보여줬고요. 어, 여기 보면은 자, 서브 노트 만들기 그래갖고 어, 유튜브 조기쌤 채널에서 중요 단어들을 상세하게 해설하는 동영상 강의를 보면서 관련, 예, 단어 관련 문장 예문을 정리하여 암기하면 어쩌는다고? 바로 얘기가 그랬잖아. 그지? 이렇게 단어 관련 문장 예문을 쫙 해석도 해보고 암기하면 독해력 실력이 어쩐다고? 쫙 이렇게 열 배 쫙 늘어난다고 됐죠? 그걸 한번 경험해 보십시오. 그래서 여기에, 여기에 나와 있는 삼 다시 일 강 나와 있네. 삼 다시 일 강은 뭐과 관련된 거예요? 카사노바, 거기 어원 노바, 노바 새로운과 관련된 거죠. 그래서 카사노바, 예, 봤던 친구들은 아마 알 거예요. 카사노바 무슨 뜻이라 했냐? 새로운 집이라 했죠. 그래서 거기 노바에서 관련된 단어 쭉쭉 이렇게 파생됐었죠. 뭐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할 때 이노베이션, 안을 새롭게 하니까 쇄신, 그 다음에 novel, novelist 단어 어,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그래서 어쩐다고? 단어와 관련된 문장과 함께 해석하면서 꼭 예, 해라고요. 그래서 서브 노트 만들고, 그 다음에 근데 이런 친구들 있잖아. 그지? 아, 선생님 저는 그 서브 노트 만드는 거 귀찮아 죽겠어요. 예, 또 해결책이 있겠지. 그지? 자, 뭐냐? 예, 그거는 좀 이따 보기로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강의와 별도로, 자, 별도로 뭐를 지금 저희가 유튜브에서 제공하고 있냐면, 어, 여기 오십 개씩 끊어가지고 여기 짧은 영상을 이렇게 그 원어민 발음과 함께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어, 여기 그런 이 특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영상의 구성과 특징 이렇게 해가지고 한 영상마다 몇 개? 오십 개의 단어가 이렇게 수록돼 있죠. 그리고 이제 각 단어마다 원어민 발음이 남자, 여자 이렇게 번갈아서 자, 두 번씩 예, 반복되죠. 예를 들어서 여기 뭐 desperate 그런다 그러면 desperate, desperate 나오고 자, 이렇게 두 번씩 반복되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그 선생님들 거 저기 이게 단어장에 보면은 어, desperate 그리고 여기 절망적인, 필사적인 이렇게 한국어 뜻까지 해주는 데 있는데 선생님은 예, 삼 번 봐봐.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예, 단어에 여기 뜻만을 표기했어요. 이, 이거는 예, 음성으로 제공하지 않고, 그래서 그럼 뜻은 어떻게 하겠어요? 일단 처음에 공부할 때는 여기 이 파일 영상을 같이 보면서 뜻도 이렇게 어, 원어민이 desperate 읽어주면 뜻을 보면 되겠죠. 절망적인, 필사적인. 그래서 그러면 이게 어, 나는 이 선생님 이거 오십 개 아니라 뭐 그냥 쭉 연달아서 들어버렸으면 좋겠는데 왜 그런 친구 있, 있을 수 있죠? 그러면 또 어디를 보면 되면 여기 나와 있죠? 만약에 연속 듣기를 원하면은 조기쌤 교육 유튜브 채널 그 홈의 섹션 부분에서 쭉 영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럼 아래 보면 중간 정도에 보면 수능 필수 영단어, 자, 이쪽 그쪽에 자, 섹션이 나눠져 있는데 그쪽을 시청하시면 되고, 또 이제 이 일 번부터 해가지고 쭉 나가다가 뭐 오십 개, 그 다음에 오십일 번부터 백 개 쭉 나가면 오십, 뭐냐, 오백 개까지가 되면 어떻게 됐어요? 그게 파일이 열 개가 되겠죠? 그 열 개가 되는 시점에서 일 번부터 오백 개, 일 번부터 오백 번까지를 묶어서 예, 통합본으로 곧 제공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 이렇게 오십 개씩 듣기 귀찮은 친구들은 그 통합본을 보면서 예, 반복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여기 desperate 기억나지? 주-, 수능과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라 했잖아. 기억나지? 여기에 spero, spera, spero가 희망하다 라틴어라 했지? 그래서 희망이 없는, 그래서 절망적인, 절망적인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필사적인, 예, 기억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네이버 카페 여기 자, 로고가 있고 했는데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죠. 문장 단어 관련해가지고 문장과 반드시 함께 암기하는 게 독해력 실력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근데 그런 서브노트를 작성하는 게 좋은데 이거 자 만들기가 어렵다거나 그 다음에 좀 번거로운 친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그래서 선생님이 준비했대요. 자, 네이버 교육, 어, 조기쌤 교육, 자, 네이버 카페에 정리된 문장을 확인할 수도 있고, 자, 더 간편하게 골-, 공부할 수 있는 방법들은 예, 선생님이 어디다 했냐면 그 네이버 카페하고 블로그에 거기에 쭉, 어, 관련 문장을 검색하는 방법 그래가지고 해놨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자, 구글에서 해라 했는데 뭐 나는 구글을 이용하기 싫다 그러면 네이버 파파고, 파파고 그 앱 있잖아요. 그거 간단하게 거기서도 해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단어가 available이었다. 그러면 구글 딱 검색창에 available 치고 거기에 in sentence 치잖아요. 그럼 거기에 관련 그 뭐냐 문장들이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사이트가 나와요. 그래서 웹스터 사전 사이트도 나오고 그 다음에 쉬운 문장이 있는 더블유 더블유 점 many things 닷 오알지 그것도 있어요. 그죠? 거기서 그래서 쉬운 문장은 거기서 많이 찾아보면 되니까 꼭 어디 네이버 카페하고 블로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단어 관련해 가지고 예문과 함께 외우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걸 하나를 선생님이 예를 하나 들어볼게. 자, 봐봐봐.
우리가 단어를 외울 때 보통 어떻게 외우냐? Dangerous, 위험한 그러지. Dangerous, dangerous 그러면 위험한, dangerous 위험한 그렇게 뜻하고만 계속 외우잖아. 근데 그렇게 외우면 어쩐다고? 헛일이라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이렇게 관련 문장하고 봐봐. It's too dangerous. Stay away from it. It's too dangerous. 아, 위험해요. Stay away from it. 거기서 물러나 주세요. 그런 문장하고 그 다음에 It is dangerous for you to swim here alone. 이런 단어. 그럼 봐, 이 단어 봐. For you, 네가 to swim here alone. 여기서 수영하는 것은 it is dangerous. 위험하다. 이건 무슨 구문이냐? It for to. 예, it 가주어 to 이하가 진주어고 to 부정사 앞에 있는 for you는 의미상의 주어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나오는 if to 구문이라든가 이런 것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시험이라든가 그 다음에 일상 회화에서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단어를 적어도 두세 개, 아니 다섯 문장, 열 문장을 딱 알고 있으면은 언제라도 필요할 때 머리에서 딱 꺼내가지고 써야 되겠죠. 그러면 영어가 어때? 자연스럽게 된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그 작업을 여러분 스스로 하셔야 됩니다. 알겠어요? 예. 자, 오늘 어, 파일 판매 시작되면서 선생님이 이렇게 간단하게 좀 이렇게 어, 어떻게 이용할 것인가를 얘기를 해줬는데, 예, 다음에 뭐 추가적인 질문이라든가 이런 거 있으면 카페, 네이버 이쪽에다 댓글로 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